오리지널 데노수맙 골다공증 치료제 프롤리아. 골다공증의 주요 원인인 파골세포의 과다활동. 파골세포는 뼈의 재형성을 위해 뼈를 파괴하는 세포인데요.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보다 뼈를 부수는 파골세포의 활동이 강해지면 골다공증이 발생합니다. 골다공증은 남성보단 여성에게 더욱 큰 위험이 되는데요. 평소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파골세포를 억제해주지만 갱년기 여성은 에스트로겐이 감소하기 때문에 골다공증 발생 확률이 증가합니다. 골다공증 치료제 중 하나인 비스포스포네이트는 뼈에 흡착하여 파골세포의 활동을 집중적으로 억제하는데요. 반면 프롤리아의 구성 성분인 데노수맙은 파골세포의 형성, 활성화를 조절하는 랑클 단백질과 결합하여 파골세포의 형성 자체를 억제합니다. 프롤리아는 강하고 빠른 효과 덕분에 높은 선호도를 갖고 있으며 6개월에 1회 피하 주사로 시간 절약과 편리성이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위장장애 부작용이 없고 신장의 부담 역시 감소되었습니다. 척추골절 예방 효과만 있는 비스포스포네이트와는 다르게 데노수맙은 비척추 골절 예방에도 강한 효과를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데노수맙 제품 중 왜 프롤리아를 선택해야 할까요? 프롤리아는 바이오 의약품으로 오리지널 데노수맙 성분의 골다공증 치료제입니다. 바이오 의약품은 복잡한 과정을 거쳐 제조하기 때문에 정확히 동일한 약품은 제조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프롤리아의 복제약은 그 효과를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리지널 데노수맙 골다공증 치료제인 프롤리아, 그린잇과 함께 골다공증 치료를 편리하게 시작해보세요.